봤을 때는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신고정신이네요. 끝장을 봐야죠 아주.
할리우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그게 뭔가 있어야 이렇게 되는데 거기가 안 되네. 아, 이 조합은 괜찮은 것 같은데
딱 좋은 날씨네.
딱 풀여신이라니. 루시오나 힐.
부드럽게. 이 영화 반응이 정말 폭발적이겠는데?
아, 조합은 딱 좋은데 이게 뭐가 없나?
아이 친구들, 언제까지 계속
이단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그러니까 말이야. 아, 또 그로지까지 얼마 안 남았어. 자, 여기다 더 충격적인 얘기를 드려야 될까요? 주말 이벤트를 하고 있대.
아, 이거 그냥 여기 둘게.
주말 이벤트를 하고 있대. 주말 이벤트를. 어? 한국만 빼놓고 현재 오버워치 주말 이벤트.
이 도시 딱 내 취향이야.
우, 무서워.
조명, 액션!
한국도 조만간 할 얘긴가 봐. 주말이라는 거 오늘 금요일 아닙니까? 토요일, 일요일이잖아. 못해도 10월달 안에 할 것 같긴 하기도 하고 10월달 넘어서 할 것 같기도 하고.
5, 1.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내가 전에 얘기해줬던가? 이거 재밌겠어.
디바 쪽으로 붙어서 갈 플레이를 하는구나.
그냥
이 거점이 나보고 점령해달래.
치료 좀 해! 힐 넣지 말고 못생긴 애야.
목표를 포착했다.
와, 이거를 또? 게임 희한하게 했는데 2kill이다. 솔저 있고. 아, 이거 솔저가 힘들어하는 것 같은데? 원딜이라? 야, 다된 밥을 세상에 콕 빠뜨려놨어, 세상에. 두 칸 먹고 끝이야? 와.
이거 재밌겠어? 죽이는 타이거 준비 완료.
야, 디바궁 어딨냐, 우리 디바궁?
<laughs> 나 좀 봐봐. 거점 점령 중이라고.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아, 저런 것도 좀 누가 안 깨나? 힐러가 힐을 안 해주는 걸까? 못하는 걸까? 겐지한테 물렸나? 아나가 힐을 안 넣어.
비키는 게 좋을걸?
영웅님, 일어나세요.
목표를 포착했다.
와. 솔저도요.
목표를 포착했다.
이 솔저가 딜을 못 넣는 그림인 것 같은데?
Holy dooly.
야, 이러면은
남은 시간 60초.
딜을 못 넣어서 일하는 것 같은데? 딜러가 딜을 못 넣고 있어, 내가 봐도.
자폭 시퀀스 준비 완료.
하... 야, 그거를 세상에 못 밀게 말이 돼? 왼쪽에 윈스턴, 왼쪽에 솔저, 왼쪽에 겐지, 왼쪽에 겐지. 힐 좀, 힐 좀. 생체장 좀 깔아, 솔저 생체장 좀 깔아봐. 생체장. 아니, 그렇게 막 들어가지 말고. 와, 이건 안 돼?
남은 시간
겐지, 겐지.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상대 너프고 빠져요, 빠져.
종료.
그냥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어. 이걸 못한다.
점수 0대 0. 공수 변경.
그거를 다 해놓고 안에서 못 밀어가지고 이렇게 됐다는 게 말이 돼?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내가 보기에는 힐러도 미친듯이 딜 넣고 있었던 것 같은데? 힐 넣고 있었어? 힐이 안 들어와.
힐이 안 들어왔어 솔직히 아나가. 내가 정크도 그렇고 솔저도 그렇고 겁나 앞 포지션 잡던데? 아마 가자 그냥.
전술 조준경 충전 중.
깽판 치기 딱 좋은 날씨네.
맨질거리지 말고.
완막조합이잖아.
적의 공격까지 30초.
태우 돈데. 완막조합이잖아.
빨리 빨리 빨리! 나 기다리는 거 싫어!
누가 거기 누구 없나?
여기면 되겠지.
5, 4, 3,
저거 메이 나와서 이거 힐 없어가지고 골치 아픈데 힐 하나 들었어야 되는데.
1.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그러니까 라인이나 힐러만 있어도 어떻게 된다고.
널 위해 준비했어. <laughs> 이거 재밌겠어?
오른쪽에 들었다 애들. 뒤에 라인, 뒤쪽에 라인, 뒤에 라인 가요. 뒤쪽에 메르시랑 윈스턴 다 있어요. 뒤로 봐. 뒤로 빼. 바스티온 쪽으로 빼. 바스티온 쪽으로. 바스티온 케어, 바스티온 케어. 우리가 게이지 밀었으니까 완막하면 돼.
영웅이 일어나세요.
내가
라인 들어온다, 라인 들어온다. 라인 잡아, 라인 포커싱, 라인 포커싱.
그냥 은밀하게 덫을 놓습니다.
뒤쪽에 애들 윈스턴, 겐지 그대로 있어요. 살짝 빼, 살짝 빼. 심해 실 좀. 심해 죽는다. 방어구 좀 떨궈봐. 우리 심해 죽는다, 심해. 토르비욘 힐 좀. 야, 방어구 먹어. 토르비욘 죽는다.
홀리 둘리.
거점을 수비해라.
별로 하고 싶진 않고.
최고의 플레이.
참깨 라면? 라면 먹어.
동시 처치.
딱 우리는 그냥 다 현지인들이야. 어쩔 수 없지 뭐.